예, 안녕하세요. 예, 싸부TV 벤더입니다. 아, 오늘은 예, 위례과천선, 예, 과천 위례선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십일월 칠일 날 예, 국토부에서 예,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예, 위례과천선 광역철도 민자적격성 조사 통과했다는 얘기입니다. 아홉 개 공공주택지구 팔 점 육만 명, 예, 신규 입주 앞두고 어, 선제적인 교통대책을 추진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제가 네 가지 꼭지로 좀 주로 얘기를 할 건데요. 아, 첫 번째는 어떤 절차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위례과천선만의 어떤 특수성이 좀 있습니다. 지역에 대한 특수성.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노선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예정역, 예정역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내용을 좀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 대우 컨소시엄에서 최초로 제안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민자 적격성 여부를 착수를 했고요. 그게 올 십일월, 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발표를 한 겁니다. 어, 대우 컨소시엄에서 전체적인 사업 내용을 했었고요. 어, 본 사업은 예, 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사 차에도 나왔던 얘기입니다. 삼 차, 사 차 다 나왔던 얘기예요. 노선이 계속 바뀌었어요. 이번에 나온 노선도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바뀌었고요. 어, 전체적인 큰 축은 비슷한데, 어, 세부도 들어오다 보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같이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절차상으로 보면, 그러면 지금 이 발표된 게 어떤 의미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아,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해야 될 것들이 뭐냐면, 사업자가 대우에서 제안을 했잖아요. 그렇다고 대우가 된 건 아니에요. 예, 대우가 제안을 한 거지 그 노선을 제안했으니까 뭐 임의로 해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삼자 제안 공고라고 그래서 다수의 이 노선을 이렇게 할 건데 이런 노선에 이러한 사업비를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얘기를 해라. 그래서 사업자 선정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사업자 공고를 한다. 그래서 선정이 된 곳에서 실시협약을 체결한다. 그러면 체결을 했다 라고 하면 이제 그 컨소시엄에게 주도권이 있는 거예요. 모든 사업들을 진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것들, 그러니까 제안했던 내용들 있잖아요. 그게 저희가 알고 있는 설계 중에 기본 설계에 해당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예, 뭐 제안을 어느 정도 할 건지는 좀 봐야겠지만 그 내용들이 결국 기본 설계에 해당된다. 어, 그리고 나서 협약을 체결하면, 물론 협약 체결 전부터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 그리고 나면 공사하기 전에 실시계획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때 또 민투심을 또 열어야 돼요. 민간투자심의위원회를 또 열어서 시간이 걸어지면 뭐 두 번, 세 번 열리기도 합니다.
그때 통과가 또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진행이 되고 실시계획 승인이 되면 공사를 할 수 있는 거다. 실시계획 승인이 실시설계 정도의 수준입니다. 실제 이제 공사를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간을 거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민자 적격성 통과가 됐다라고 해서 사업들이 진행되는 건 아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러한 사업들을 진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제가 보기엔 적어도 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 만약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현재로서는 제가 보는 상황에서는 이천삼십삼 년 정도는 까지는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은 그것도 잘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잘 진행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절차적인 것들 개괄적으로 좀 해주시고, 에, 적격성 통과된 거 가지고 아, 이미 많은 걸음을 걸었다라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이제 시작이다. 예, 여기까지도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켜보기로 하고요. 두 번째, 이제 사업에 대한 특수성이 좀 있습니다. 이게요, 이제 위례 과천이잖아요. 위례 과천. 예, 과천이라는 국토부의 원래 중앙정부가 과천에 있었습니다. 예, 생각보다 지금 세종으로 내려갔지만 과천에는 뭔가 다른 특수성이 있었어요. 항상. 제가 예전에 GTX C노선을 얘기할 때, 야, 이게 인덕원이 열차의 노선상이나 환승 같은 걸 고려하면, 수요를 고려하면 인덕원이 세워져야 된다. 그런데 인덕원이 생기면 과천이 생길 수 없다. 그래서 과천이 먼저 생길 수 있다. 그러면 인덕원은 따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예전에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나리오대로 된 거예요. 예, 과천이 먼저 됐습니다. 따져보면 예, 어쩌면 예, 수요로 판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국토부에서 결국 승인을 해줘야 되고, 예, 국가사업으로 사업비에 대한 보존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봤을 때 예, 좀 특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선에 대한 특성, 사업에 대한 특수성. 그러니까 다른 사업들을 제껴두고 이 사업에 대한 약간의 힘을 좀 보태주는 상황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예, 과천에는 예, 예, 고위 예, 공무원들이 많이 살고 계십니다. 살고 있지 않더라도 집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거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의 좀 과천만의 특수성은 분명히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어, 세 번째, 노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에, 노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 아, 이게 이 차, 그러니까 이 차, 삼 차, 사 차 때 발표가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노선이 정확하게 역에 대한 위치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노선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큰 골격은 이제 Y자입니다. 어, 제가 지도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어, Y자의 중심은 예, 포이사거리입니다. 포이사거리. 예, 여기에 지금 사업의 대부분이 위례 과천이라는 느낌이면 왠지 어, 수도권에서 과천시와 위례, 뭐 성남이나 이런 쪽으로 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서울이 칠십오 퍼센트예요. 이 노선 연장이 지금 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예, 그 중에 노선 연장만 놓고 따져보면 칠십오 퍼센트 구간이 서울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민자 사업이라고 하니까 민자 대우나 아니면 에프아이나 씨아이에서 돈을 알아서 낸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예, 사업비의 반은 국가가 보조를 해줍니다. 지자체가 보조를 해주든 어떤 식으로든, 예, 그런 사업비에 대한 보존이 있기 때문에, 예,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서울시가 칠십오 퍼센트에 대한 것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제 지금 과천 위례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위례과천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위례 신사선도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서부선도 지금 먼저 한 해 만에 하고 있단 말이에요. 다른 건 지금 얘기도 못 해요. 다른 노선은. 그런 상황에서 과천 위례선에게 과연 어느 정도까지 힘을 보탤 수 있을 거냐. 예전에 검토할 때는 그러니까 삼 차, 사 차 때 나온 건 그냥 진짜 과천하고 위례만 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주거 밀집 지역, 그 다음에 또 주거 밀집 지역, 그러니까 사이드한 거죠. 서로 거기까지 연결해 갈 수요자가 얼마나 있겠냐는 겁니다. 예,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예, 좀 업무지구, 좀 일자리가 많은 곳으로 들어가줘야 노선이 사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Y자 노선을 선택한 겁니다. 예, Y자 노선을 선택한 거고요. 그러면 어찌됐건 메인 축은 과천이겠죠. 맞죠? Y자인데 그 축대, 맞죠? Y자 축대가 어디냐는 거죠. 예. Y자 축대가, 어, 역삼은 아닐 거라는 거예요. 과천일 거라는 거예요. 예, 과천 포이사거리에서 하나는 역삼 쪽으로, 하나는, 어, 이쪽 수서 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그럼 얘가 좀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수서역에서 역삼까지는 이, 선, 이 노선을 한 번에 못 갈 수도 있어요. 포이사거리 내렸다가 갈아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Y자인데 그 Y자 축대가 어디냐, 양쪽이 어디냐, 축대는 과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역에 대해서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지도상에서 굵직하게 좀 찍어서 이렇게 같이 좀 오픈을 해볼게요. 일단 과천시청입니다. 예, 정부 과천 청사역. 그러니까 기존에 좀 차이가 뭐냐면, 기존에는 예, 문원역이라고 하는 곳, 예, 제가 지금 과, 그 대우건설에서 좀 처음에 제안했던 그 노선을 같이 좀 띄워놓을게요. 그러면 문원역이라고 있고요. 대공원역, 경마공원역 있어요. 그런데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대공원하고 경마공원하고 정부 과천청사는 사 호선이 중복돼요. 굳이 그렇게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어차피 환승을 한다라는 개념에서는. 그러니까 중복된 거를 과감히 탈피합니다. 그래서 GTX C노선 예, 과천 정부 청사 역에서 문원역으로 가는 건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대공원이나 경마공원으로 안 가고요. 그 위쪽 과천의 과천지구의 중심 도로 축으로 간다. 예, 아무래도 뭐 어떤 역이 생기겠죠. 예, 그 축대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쪽으로. 그 부분 좀 특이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면산로 지방도 삼백구 호선 축으로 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전에는 어, 서초 알앤디 캠퍼스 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노선을 좀 보면 어, 서초 네이처힐 쪽 방향으로 축을 좀 꺾었어요. 태봉로인가요? 태봉로가 되어 있습니다. 태봉로 쪽으로 좀 꺾었습니다. 영동중학교 쪽으로, 우면초등학교 쪽으로. 그것도 좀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거 부분은 나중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밑에 그 알앤디 센터 이쪽도 수요가 제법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장래 계획을 좀 따져보면. 예. 그런데 일단은 이번에는 바뀌었다 축이 예, 영동중학교, 우면초등학교 축으로 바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예, 그 부분. 그 다음에 그 앞에는 주암지구 어, 쪽이죠. 주암지구 그 앞쪽으로 예, 여기 예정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재 시민의 숲 신분당선에서 환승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포이사거리로 이제 가는 겁니다. 포이사거리. 예, 그 다음에 쭉 가면 이제 도로 쭉 따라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도로 쭉 따라, 개포로 따라 쭉 가셔서 어, 구룡역입니다. 수인분당선 구룡역에서 환승을 해 가는데, 거기 보시면 달터공원이라고 좀 보이고요. 그 다음에 개포공원이 있습니다. 거기가 이제 공원이죠. 야산이기도 하고, 예, 그 공원 축으로 대각선으로 꺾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룡역하고 환승한다.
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살짝 꺾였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양재대로로 바뀝니다. 양재대로. 그전에는 어, 그 양재천 쪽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안 가고요. 그리고 양재대로 축도 아니었는데 어, 이번에 나오는 걸 보면 양재대로 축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이런 지하차도 앞쪽으로, 그러니까 개포 어, 프레지던스 아파트 그 있는 근방 어, 쪽에 여기 하나 더 생길 것 같아요. 예, 어딘가에 여기 하나 더 생긴다 라고 보고, 그 다음에 예전에는 그 일원역 쪽, 그러니까 밑쪽으로 축대가 삼 호선 따라 갔었는데 이제는 아예 대놓고 서울 삼성병원으로 갑니다. 어, 삼성병원 앞에 예, 하나로마트 수서점 있는데 그쪽으로 여기 생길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정문 쪽이겠죠, 아무래도. 그 다음 수서역에서 이제 환승이 가능하겠죠. 수서역 환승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제가 보기에는 역을 되게 촘촘하게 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세곡동, 내곡동 있잖아요. 자곡동, 뭐 세곡동, 내곡동인데, 음, 세곡동 사거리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꺾어 들어갑니다. 그 세곡동 사거리 정도에 하나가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그 중간에 하나 더 둘 수는 있는데 일단은 자곡 사거리 쪽에 하나 더 둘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보기엔 세곡 사거리 쪽에 하나는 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팔 호선하고 붙는데 복정역하고 축대로 보면 예, 장지역까지. 근데 여기도 다 쓸 것 같지는 않고요. 장지역 쪽에 하나 정도 이렇게 어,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더 디테일하게 촘촘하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역을 마냥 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포이사거리 지나서 위례 방향 쪽으로는 한 여섯 개 정도 생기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오히려 역삼 이제 지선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지선이 아니죠. 이게 왜냐하면 수요가 훨씬 많기 때문에 지선 개념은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일 대일 정도의 비율로 역삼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그냥 표현은 지선이지만 이 지선이라는 느낌이 뭐 이 호선처럼 예, 뜨문뜨문 가는 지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 대일 정도의 비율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앞에 다시 포이사거리로 가시면 삼 호선은 환승할 일이 없고요. 이제 그 앞에 좀 더 가서 예전에 검토할 때 도곡공원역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도곡공원역. 뭐, 뭐 어떤 식으로도 이름을 좀 불리겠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는 이제 역 따라 가는 거죠. 계속 환승이니까. 그래서 역삼역 쓰고, 이제 구 호선 언주역 쓰고요. 그 다음에 칠 호선 학동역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신사역 만나는데, 어, 강남 을지로 을지병원 앞입니다. 을지병원 앞. 어, 그쪽에 나중에 이제 위례신사선이 예정되어 있어요. 거기도 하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호선 압구정역까지 이렇게 꺾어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러니까 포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위례 쪽 여섯 개, 또 역삼 쪽 여섯 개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위례에서 그 이쪽 과천으로 가는 것도 여섯 개 정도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우리가 이 노선 방송을 보시면서 예, 이십, 예, 전체 노선의 길이가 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이십팔 킬로미터의 포이 사거리가 중심이 되고, 예, 역삼 쪽 여섯 개, 그 다음에 위례 쪽 여섯 개, 과천 쪽 여섯 개, 그리고 축대는 과천이다. 이렇게 여기는 열-, 모든 열차가 간다는 얘기고, 이쪽은 일 대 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노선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국토부가 발표했으니까 이 노선은 오 차 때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예, 나와 있는 노선은 조금 더 구체화된 노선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노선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만 보여주고 역에 대한 것들을 언급하지 않았던 점을 생각하면 여러 변수들은 아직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과천도 그 대공원하고 경마공원 축에서 과천 측으로 쭉 축대가 바뀌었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이 포스코, 음, 포스트코 있는 쪽에서, 어, 이쪽 네이처 힐 쪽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어, 그 다음에, 어, 일단은 양재천으로 안 가고, 어, 이 양재대로 쪽으로 간다라는 점, 어, 그리고 삼성병원을 간다는 거, 그런 부분들, 또 압구정역까지 또 들어간다. 그래서 상당히 이렇게 노-, 노선이 생기면 지금도 과천이 좋은데 더 좋아지겠죠. 이건 상당히, 예, 너무 이쁜 그림이에요. 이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남북축으로 거의 다 연결이 됐어요. 굵직굵직한 데는. 봐보세요. 교대역 됐죠? 강남역 됐죠? 선릉역도 됐죠? 분당선 쪽으로. 그 다음에 삼성역도 됐죠? 예, 유일하게 역삼만 남북축이 없는 거예요. 그 노선으로 간다는 의미입니다. 어, 또 자세한 얘기를 들으면 제가 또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천위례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